생명이만나 152. 모든 것이 우리에게 축복임. 두 번째. 성경말씀 창세기 50장 20절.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만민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로마서 8장 28절. 또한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곧 그분의 목적에 따라 부름받은 사람들에게는 모든 것이 협력함으로써 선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압니다. 신약에 믿는 이들은 요셉들입니다. 여러분이 요셉이므로 여러분에게 일어나는 모든 것은 축복입니다. 그러므로 에베소서 5장 20절은 우리에게 만물을 인하여 주님께 감사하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그런 우주적인 축복 아래 있습니다. 이 때문에 우리는 어느 누구도 저주해서는 안 됩니다. 모든 것이 우리에게 축복이므로 우리는 다른 사람들을 축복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비록 다른 사람들이 우리에게 뭔가 나쁜 것을 행한다고 할지라도 그 나쁜 것도 축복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들을 저주할 필요가 없습니다. 저주 대신 우리는 그들을 축복할 것입니다. 우리는 나를 미워하는 것을 인하여 당신에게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축복하시기를 원합니다. 당신의 미움이 내게는 축복입니다. 나는 모든 종류의 상황에서 당신을 축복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나를 잘 대해도 나는 당신을 축복하고, 당신이 나를 잘못 대한다고 하더라도 나는 당신을 축복합니다. 우리가 축복받은 사람임을 인해 주님을 찬양하십시오. 우리는 우주적으로 축복받은 사람들이라고 말하기를 배워야 합니다. 때때로 나쁜 일이 있을지라도 우리의 가정과 가족과 우리에게 속한 모든 것이 축복입니다. 어떤 일의 결과가 어떠할지 우리는 결코 알 수 없습니다. 오직 주님만이 아십니다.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그 결과는 동일합니다. 요셉에게는 모든 것이 축복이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본다면 우리는 평강과 안식을 누릴 것입니다.
우리는 축복받은 사람들이며 하나님의 축복 아래 있는 사람들이며 모든 것이 우리에게 축복이 됩니다. 모든 것이 우리의 것입니다. 주 예수님, 내가 축복받은 사람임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밖의 상황이 어떠하더라도 당신은 모든 것으로 나를 축복하셨으며 그 모든 것으로 인해 당신께 감사합니다. 이 축복으로 인해 더 감사하며 평강과 안식을 누릴 수 있도록 나를 이끄소서. 아멘.